점점 웃음기가 없어.
이렇게 rare801의 첫 런칭 파티를 마치게 되었습니다. 찾아와 주신 분들 그리고 구독자님들 너무 감사드려요. 제 건강까지 신경 써주시고 이 rare801 홍보까지 함께 걱정해주시고 그리고 너무 이쁘고 잘 될 일만 남았다고 이렇게 응원해주시고 누가 그렇게 저를 좋게 봐주시고 하겠어요. 너무 감사드려요, 진짜. 여기 치우기 전에 한번 마지막으로 소개를 해볼까 하고, 이번 저희 rare801의 메인이 안개꽃이었어요. 안개꽃. 왜 안개꽃을 했냐면은 이 안개꽃의 꽃말 때문인데요. 일단 제가 백수정을 하니까 좀 깨끗하고 맑은 하얀 꽃을 하고 싶었어요. 근데 그중에서 하얀 꽃을 찾다가 이 안개꽃이 꽃말이 너무 마음에 들어서 했는데, 안개꽃의 꽃말이 맑은 마음, 사랑 이런 것도 있지만 죽음이라는 꽃말도 있어요. 왜 이거를 선택했냐면 조금 약간 딥해질 수도 있긴 한데, 제가 올해 초에 눈물 날 것 같아. 죄송해요. 그때의 순간을 말하는 것도 좀 아직 마음이 괜찮지 않아서 그건 나중에 제가 마음이 괜찮아지고 모든 일이 해결되면은 말씀드릴게요. 죄송해요. 어쨌든 1월, 2월에 갑자기 힘든 일들이 들이닥치게 되면서 몸까지 아프고 그 일들을 하나하나 해결을 하는데 너무 삶이 막막하고 힘든 거예요. 그래서 그때 마음을 다잡느라 엄청 고생을 했었어요. 그래서 운동도 일부러 더 열심히 하고 더 바쁘게 살고 최대한 그래도 마음을 다잡으려고 노력을 했었는데, 그때 제가 주얼리와 원석에 관심을 갖게 되면서 좀 힘을 내고 생기를 되찾았었거든요. 그때 그 순간을 뭔가 기억하고자 해서 그때 그런 죽음과 <laughs> 가까워졌다고 느낄 정도로 힘든 순간이 있었는데 내가 그걸 이겨냈다, 이겨내고 이렇게 새로운 일도 하고 rare801 브랜드도 냈다, 이거를 좀 혼자 기념하고 싶었어요. 그래서 이렇게 안개꽃을 메인으로 해서 여기랑 다 이렇게 주변에 배치를 했던 것 같아요. 아유, 이렇게 또 괜히 눈물을 글썽글썽 해버렸네요. 주얼리 브랜드를 처음 내는 거니까 걱정이 많았어요. 너무 나만 좋아하는 걸 내는 건 아닐까? 너무 레어한 거 아닐까? 이제 걱정을 많이 했는데 종이 너무 많이 울렸어요. 제가 종이 울렸다는 게 무슨 뜻이냐면 온라인몰을 아직 오픈을 안 했으니까 런칭 파티 와주신 분들에 한해서 pre-order를 받았어요. 선주문. 그래서 pre-order 선주문을 원하시는 분들은 저쪽에 종을 두고 종을 흔들어 주세요 라고 했었거든요. 근데 제 생각보다 너무너무 많이 종이 울려서 너무 감사드려요. 그리고 다 예쁘다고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런칭 첫날 끝나고 올린 영상에 좀 반지를 잘 못 담은 것 같아서 자세히 다시 보여드리려고. 먼저 패키징부터 설명을 드리고 싶어요. 이렇게 케이스는 흰색 가죽으로 되어 있는 케이스, 여기는 스웨이드로 연핑크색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그리고 제일 중요한 한미보석감정원의 감정서를 함께 나갑니다. 감정서가 있어야 이 원석의 가치를 알 수 있는 거기 때문에 이번에 이 원석 공부를 하면서 원석을 투자용으로 구매하신 분들이 엄청 많더라고요. 게다가 저희 레어 801의 백수정 원석은 크기도 큰 편이니까 꼭 어필하고 싶었어요. 감정서도 함께 이렇게 나갈 것 같아요. 그리고 주문 제작 상품이다 보니까 주문이 들어오면은 이 백수정의 감정을 받고 또 감정서를 원석마다 발급을 하는 거기 때문에 그 감정하는 시간, 제작하는 시간 이런 것들이 걸리기 때문에 영업일 기준으로 11일에서 13일 정도 걸릴 것 같아요. 그렇게 온라인몰을 한다면 배송이 나갈 예정이고, 그리고 제가 이 런칭 파티를 일주일도 안 남기고 한 4, 5일 앞두고 너무 늦게 공지를 했잖아요. 또 걱정 근심에 고민을 하느라 너무 많은 구독자님들께서 DM도 많이 보내주시고 댓글로도 그러시고 꼭 한 번 더 오프라인을 열어주셨으면 좋겠다고 이렇게 해주신 것도 너무 감사해요. 저는 아무도 안 오시면 어쩌나 그 생각뿐이었는데 그래서 제가 공지를 너무 짧게 한 제 탓이니까 다음번에 좀 미리 여유를 잡고 한 번 더 이렇게 오프라인으로 오픈을 할 예정입니다. 이렇게 구경하고 시작해보실 수도 있고 커피랑 디저트랑 함께 즐기면서 놀러와 주세요. 너무 제가 행복했어요, 구독자님. 저는 요런 조합으로 레어 01번은 14.4캐럿이라 원석이 꽤 큰 편이거든요. 근데 맑은 백수정이고 또 여름이고 하다 보니까 그렇게 과한 느낌이 아니고 굉장히 예뻐요. 어디든 이렇게 저는 코코크러쉬랑 이렇게 레이어링 잘 어울리고 레어 02번, 레어 03번을 레이어링 한 거예요.
그리고 또 주문이 많이 들어온 조합이 이렇게 02번에다가 03번을 가드링으로 낀 것보다 검지랑 네 번째 손가락에 이렇게 조합해서 낀 거를 구독자님들이 좋아해 주시고, 종이 많이 올렸어요. <laughs> 감사합니다. 네, 요렇게도 끼실 수 있어요. 그래서 만약 요 두 개 조합을 생각하신다면은 얘는 검지에 맞추고 얘는 네 번째에 맞추고 해서 요렇게도 끼고 네 번째 이렇게 같이 가드링처럼 화려하게 껴도 예쁘고, 요 친구를 메인으로 검지에 그냥 시원하게 끼고 싶다 한다면 요렇게 검지에 껴도 예쁘고 포인트 되게. 이 레어 01번은 검지나 중지에 추천을 드려요. 사이즈도 좀 있어서 검지나 중지가 예쁘더라고요. 중지. 남성분들은 네 번째 손가락이나 새끼손가락에 껴보시더라고요. 새끼손가락에 이런 느낌? 포인트 되게 이것도 굉장히 예쁜 것 같아요. 좀 더 화려하게 한다면 full eternity ring? 요거는 다이아가 하프만 세팅되어 있는 건지 많이들 여쭤보시더라고요. 풀로 세팅되어 있는 반지예요. 24개. 풀로. 새끼손가락에 화려하게 끼면 이런 느낌? 여리여리한 스타일 좋아하시는 분들은 요 full eternity ring을 이런 느낌으로 이렇게 이런 얇은 반지를 여러 개 레이어링 해도 예쁘기 때문에 이런 느낌도 있습니다. 여름이 다가오다 보니까 저희 rare801의 백수정이 빛을 발하지 않을까 합니다. 제가 조명에서 좀 보여드릴게요. 제가 한 달 동안 열심히 낀 반지거든요. 제 사이즈로 처음 만든 반지예요. 이렇게 손이 멍이 들어가면서 열심히 꼈는데도 스크래치가 없어요. 저 정말 많이 부딪혔거든요. 솔직히 고백하면은 몇 번은 깨졌나 하고 심쿵했던 적도 있는데 스크래치에 정말 좋아서 백수정 선택 너무 잘했다 하고 있고, 요 레어 02번 반지도 스크래치 있는지 보여드릴게요. 정말 열심히 꼈어요, 저. 이렇게 이런 스크래치나 내구성 부분이 튼튼하다는 걸 말씀드리고 싶어요. 어제도 말했지만 저 이런 화환 처음 받아봐요. 첫날 막 긴장해가지고 잠도 못 자고 준비하러 왔는데 꽃이 있어서 너무 감동받았어요. 정말 영광이고 감사합니다. 그리고 구독자님들 편지에 선물에 꽃에 제가 뭐라고 제가 해드린 것도 없는데, 그러니까 시간 되시는 구독자님들은 편하게 놀러와 주세요. 제가 커피랑 디저트라도 드리고 대접하고 싶습니다. 네, 이렇게 구독자님들 덕에 정말 제 인생에 있어서 가장 힘든 시기를 잘 넘기고 또 <laughs> 또 용기를 내서 이렇게 하고 싶던 주얼리도 하고 새로운 브랜드도 내고 네, 이렇게 했어요. 정말 진심으로 감사하다는 말 꼭 전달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네, 6월 5일 날 rare801 온라인몰도 오픈을 해요. 그때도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더 열심히 성장하는 똥똥민똥이자 이채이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rare801의 런칭 파티를 여기서 마칩니다. 감사합니다. 응. <laughs>